오늘 홈팀의 전북현대 송범근이 골문을 지킵니다. 그리고 back four 라인의 김진수와 최보경, 홍정호와 이용입니다. 그리고 2선 공격 라인 로페즈와 손준호, 신형민과 한승규, 오른쪽 측면에 문선민, 그리고 오늘 원톱에는 라인 브레이커 김승대가 뜹니다. 최근에 5경기 4승을 거두고 있는 성남입니다. 오늘 원정팀인데요. 골문을 김동준이 지킵니다. 그리고 back three 라인 연제운과 임채민, 오른쪽에 임승겸, 중앙에는 이은범과 문지환, 박태준과 주현우입니다. 그리고 공격 라인에 공민현, 김현성, 최병찬이 뜨는 성남의 공격 라인입니다. 이동국 선수가 이제 300 공격 포인트에 단 2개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현재 298개의 공격 포인트인데 221골, 77개의 도움. 오늘 이동국 선수의 후반전 투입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팀은 전반전 45분 경기 출발합니다. 원정팀 성남이 오늘은 흰색 유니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자, 지금 최보경 선수가 왼쪽으로 빠져있고 김진수는 올라와 있군요. 로페즈 살짝 돌려주고 중앙으로 갑니다.
잘 돌렸어요. 한승규.
한승규 박스 안쪽까지 밀고 들어왔는데, 자, 워낙 이 성남의 수비 라인이 상당히 촘촘합니다.
그만큼 그물을 쳐놓고 전북의 공격을 상대하기 때문에 일단 잘 끊었어요. 김진수.
다시 한번 왼쪽으로 올라가죠. 김진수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고요. 문선민 쪽으로 연결, 뒤쪽에 흘렀어요.
살아있어요. 한승규.
한승규 잡아놓고 슈팅 없습니다.
한승규.
다시 한번 오른발. 하지만 그 이전에 이미 휘슬이 울렸습니다.
골라인을 벗어났다는 부심의 사인이 있었습니다.
네, 김진수가 많은 거리를 달려 들어가죠. 여기에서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툭 쳐놓고, 자, 마지막까지 밀고 들어갔습니다만 맨 마지막에 cutback 이전에 이미 골라인을 벗어났습니다. 자, 후방에서 공을 돌리는 횟수가 지금 많아지고 있는 전북현대인데, 이렇게 전북현대도 지금 전방으로의 전진 패스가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만큼 뭐 성남이 조직적으로 전북의 공격을 잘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의 공격 중앙으로 이동 연결됩니다.
최병찬.
최병찬 그대로 오른발! 하지만 정직하게 이번에는 송범근 정면입니다.
득점이 되진 않았지만 최소한으로 최고 효과를 낼 수 있는 최병찬의 오른발 슈팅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그 정면 올 시즌 15경기 한 골 2개의 도움을 기록하고 있는 최병찬의 오른발 슈팅입니다.
이 두 선수에 대한 스피드를 제어를 해야 되니까 오늘 그런 협력 수비 동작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네요.
로페즈 앞쪽으로 밀어주고 돌아오는 거 이어봤습니다. 중앙으로 갑니다.
열렸어요.
그대로 먼 거리 그대로 때려봤는데 이번에는 골문 왼쪽으로 흘러나갔던 로페즈의 오른발 슈팅.
로페즈.
최근 두 경기에서 모두 득점포가 가동이 되고 있는 로페즈입니다. 로페즈 쪽으로 패스 연결.
로페즈 가운데 열렸어요.
로페즈가 중앙으로 천천히 밀고 들어가면서 반대쪽에 문선민을 봅니다.
로페즈.
문선민 박스 안쪽. 자, 두 명을 달리고 문선민. 그리고 마지막에 오른발 슈팅! 굴절되고 크로스바를 살짝 넘겼어요. 손준호. 그 이전에 박스 안쪽에 과감한 돌파를 선보였던 문선민입니다. 뒤쪽 살짝 흘려주고 달려들던 손준호가 오른발로 강하게 때려봤습니다만 수비수 맞고 굴절되면서 크로스바를 살짝 넘깁니다.
연제운의 발에 맞고 일단 코너킥이 됐는데 연제운의 가랑이 사이로 빠졌다면 득점과도 연결된 장면이 한 차례 나올 뻔했습니다.
잘 빠졌어요.
김진수가 오른쪽 빠져있고 한승규 쪽으로 중앙으로 갑니다.
한승규.
오른쪽에 문선민, 왼쪽에 공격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한승규, 한승규, 문선민, 문선민, 문선민.
오른쪽 연결됐어요. 문선민 한번 접어놓고 왼발 막혔어요. 김동준은 뚫었습니다만 마지막 수비수를 뚫지 못했던 문선민. 자, 어렵게 쓰러지면서 공을 따내고 있는 문선민 빠르게 올라갑니다.
잘 돌아섰어요. 문선민 잘 빠졌어요.
하프라인 건너왔고요.
빨라요.
중앙을 봅니다.
문선민, 로페즈.
문선민의 로페즈 쪽으로. 자, 하지만 이미 예측을 잘 하고 있었던 이 주현우 선수가 커버 플레이가 상당히 좋았어요.
오늘 주현우가 로페즈를 꽁꽁 막고 있습니다.
그리고 먼 거리에서 때려봅니다만 든든하게 지키고 있는 김동준입니다. 손준호의 마무리.
좀 거리가 있긴 했지만 손준호 선수 워낙 이제 슈팅력이 있는 선수다 보니까 오른발 과감한 또 중거리 슈팅 한 차례 시도를 했습니다.
라인 따라 움직이는군요.
문선민,
문선민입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앞쪽에 한 명을 두고 1대1 조금씩 조금씩 박스 안쪽까지 오른쪽으로 접고 반대쪽으로 길게. 그리고 한승규가 이어받습니다. 여전히 박스 안쪽에 공 살아있습니다. 전북의 공격. 뒤쪽에 로페즈 잡아놓고 오른발 슈팅!
로페즈 열렸어요. 로페즈, 로페즈.
이번에는 수비수 맞고 굴절. 지금 뭐 쉴 틈 없이 두들기고 있는 전북현대의 공격인데, 자, 잡았죠.
한승규, 한승규.
한번 접었고 왼발로 또 걸렸어요. 수비에게 막혔던 한승규의 왼발 슈팅. 하지만 계속 두들기고 있는 전북현대의 공격입니다. 왼쪽.
저 웬만하면 뭐 휘슬이 울리질 않으니까 끝까지 선수들이 좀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은범이 길게 던졌고 뒤쪽에 흘렀어요. 오버헤드킥까지 만들어봤던 이번에는 공민현의 공격.
지금도 스로인으로
어려운 슈팅이 만들어졌는데요.
간결하게 김현성의 머리를 이용하고 공민현까지 일단 연결이 됐는데
네. 로페즈가 바빠요. 휘슬 다시 울립니다. 이용 갑니다. 때리지 않고 김진수 뒤쪽에서 왼발로 붙여줍니다. 크로스바 넘겼어요. 지금은 홍정호의 머리에 잘 맞았는데 이 슈팅이 크로스바를 넘겼던 전북의 공격.
전북이 계속해서 전반에 성남의 골문을 들이켰지만 마지막 홍종의 슈팅까지 득점과 연결이 되지 않으면서 양팀이 전반전은 0대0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오늘 로페즈가 왼쪽에서 문선민이 오른쪽에서 경기를 지배하고 있는데요. 후반전 양팀은 진영을 바꿨고 후반전 45분 경기 출발합니다. 측면으로 짧게 밀어주고 돌아오는 공 이창용과 주고받습니다. 전북의 압박, 김승대가 앞쪽에 달립니다. 오, 저 빗맞고 뒤쪽에 흐르는 공! 김승대가 달려가는데요. 자, 지금 황급히 걷어냈던 김동준이었고요. 큰일 날 뻔했어요.
저 지금도 골키퍼에게 백패스를 할 때는 중앙 중심이 아닌 측면에 해야 되는데 김동준이 불안한 볼처리를 한 차례 보였습니다.
네. 바깥쪽 밀어냅니다. 그리고 빠르게 던져주고 공민현입니다. 공민현. 앞쪽으로 밀어주는 패스가 이번에는 걸렸고요. 뒤쪽으로 짧게 패스 연결. 성남의 공격. 박태준이 왼쪽으로. 자, 지금 이 최전방에 공격수들이 많이 버티지 못하고 있는 성남의 공격이었고, 오!
잘 올라왔어요. 김현성. 찍었어요.
PK입니다! 이번에는 공중볼 다툼 과정에서 김현성이 파울을 얻어냅니다. 김현성이 먼저 떴고 뒤늦게 달려들었던 최범용 선수가 이미 타이밍이 좀 늦었죠.
강하게.
키커는 임채민 선수가 준비합니다.
성남이
임채민의 페널티킥. 긴장되는 순간 송범근과 임채민 1대1 시동을 겁니다. 잔걸음 달려가면서 그대로 오른발 슈팅 골! 성남 1대0. 임채민의 선제골 터지면서 원정 경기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성남입니다.
임채민이 침착하게 송범근을 속여내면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성남이 가져가게 됐습니다.
오늘 주장 완장을 차고 경기에 나섰던 임채민, 최후방에서 안정적인 수비 그리고 선제골의 주인공, 아주 깔끔하게 페널티킥을 성공시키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성남입니다.
성남이 원하고자 하는 그런 경기 리듬 쪽으로 전반전에 무실점으로 마치고 단 한 차례 찬스에서 임채민의 페널티킥으로 오늘 경기를 1대0으로 앞서나가고 있는 성남이 되겠습니다.
김승대 교체 아웃, 그리고 호사가 경기 투입, 그리고 환호하는 임채민입니다. 이동국 선수도 이제 서서히 다시 본격적으로 몸을 풀고 있습니다. 코너킥 문전 쪽으로 휘어져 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올라왔고 로페즈 뒤쪽에 흘렀고 왼발 슈팅 달려들면서 최병찬의 마무리.
살아있어요.
0대1로 뒤져 있습니다만 끝까지 선수들과 함께 뛰고 있는 전북의 이 홈팬들이고요. 성남의 공격 왼쪽으로 서보민 박스 안쪽 밀고 들어가면서 개인기로 이용을 제쳐냅니다. 낮은 크로스 걸렸고 멀리 가지 못합니다.
빠졌어요.
달려들면서 오른발 박태준의 슈팅 여전히 살아있고 뒤쪽 꺾어줍니다.
박태준!
마무리 슈팅이 없네요.
성남 선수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용이 잡았습니다. 중앙에 한승규 흘려주고 뒤쪽에 손준호 측면으로 짧게 이동, 문선민 돌려놓고 힐패스 뒤쪽에 열렸어요.
잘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육탄방어 걷어내고 있는 성남입니다.
상대 수비의 밸런스를 깰 수가 있는데
최보경의 얼리 크로스 로페즈 쪽으로 박스 안쪽 연결됐고요. 통통 튀겨봅니다. 그리고 호사가 달려들어가는 오른발 선방!
호사 호사 호사!
김동준! 호사의 오른발 슈팅을 엄청난 슈퍼 세이브로 건져내고 있는 김동준입니다. 그리고 전북현대의 마지막 교체 카드 경기 투입, 이동국이 경기에 들어가고 홍정호가 교체 아웃. 자, 지금 최종 수비 라인을 교체하고 최전방 공격수를 투입하고 있는 모라이스 감독입니다. 한승규가 빙글 돕니다. 중앙으로 이동. 로페즈. 자, 돌아 들어가는 김진수가 있는데 반대 방향 먼 거리 그대로 때립니다.
열렸어요. 로페즈, 로페즈!
자, 이 답답한 이 밀집 수비를 뚫기 위해서 먼 거리에서 한번 때려봤던 로페즈입니다.
아무래도 중앙 중심의 공간이 나지 않다 보니까 로페즈 선수가 이 장면은 뭐 호사 선수의 회심의 오른발 슈팅인데
네. 아, 정말 반사신경 엄청난데요. 김동준 선수가 이 공을 건져냈고 로페즈의 오른발 슈팅은 편안하게 공을 따냈던 김동준이었습니다. 킥 준비하고 있는 김진수와 손준호, 이용. 김진수가 시동을 겁니다. 달려가면서 움찔했고 이용이 오른발 슈팅! 벽 사이로 원바운드 된 공. 든든한 김동준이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아, 오늘 김동준이 넘사벽인데요.
1차적으로 수비벽까지는 통과하는 데 성공을 했지만 김동준이 집중력을 잃지 않으면서 이걸 또 안전하게 품 안에 선방을 했습니다.
네.
그만큼 또 여기서 이제 근육 경련을 해서 지금도 자 빠졌어요.
네. 오, 자, 로페즈가 이겨냈어요.
로페즈, 이동국, 이동국,
밀고 들어갑니다. 중앙으로 연결. 이동국 등지고 있고 뒤쪽으로 짧게 이승기 왼발 골대!
이승기!
전북현대 오늘 골 운도 따르지 않는군요.
다 순식간에 지금 로페즈가 두 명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동국이 뒤쪽으로 내주고 왼발 슈팅! 하지만 골대가 살려냈어요. 김동준이 아니면 성남에는 골대가 있습니다.
좁은 공간에서도 이승기가 감각적인 왼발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이 슈팅 역시 김동준은 통과했는데 골대를 이겨내지 못하면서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못했습니다.
네.
아, 뭐 강팀 킬러네요. 지금 성남이 울산도 잡았던 기억이 제가 있고 오늘 경기 전북마저 잡게 된다면 자, 올라왔어요.
네.
호사, 호사, 호사!
박스 안쪽에 호사입니다. 호사! 골! 전북 현대 주인공은 호사입니다. 오늘 경기 다시 원점. 경기 막판 1대1로 돌려놓고 있는 전북현대. 자, 그래도 끝내 호사가 해결을 해주는군요.
측면에서의 크로스가 이동국이 맞지 않고 오른볼 호사가 침착하게 컨트롤한 이후에 그렇게 열리지 않던 김동준의 벽을 이겨내면서 1대1 경기 스코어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뭐 타구장에서 울산이 지금 리드를 하고 있으니까 1점은 굉장히 좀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오늘 27라운드 경기 전북현대와 성남FC와의 경기는 양팀 1대1 승점 1점씩을 나눠 가졌습니다.